못 가신다고.
어머니 마스크 내리고 한 장 찍어드릴게요. 예쁘게 해드릴게요. 포토샵으로 멋있게 한 장 찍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여기 뭐 자랑합니다.
제가 한번 진도 가서 뵙겠습니다.
예.
네. 아버님 안녕하시죠?
예.
어머니 예뻐요. <laughs>
최고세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역시 대단하신 것 같아요. 공연 잘하신 것 같아요. 너무 오늘도 제가 처음 봤는데 공연 몇 번, 두 번째구나. 근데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예.
네.
모두 건강하시고요.
예, 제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야, 저는 지금 진도에서 있는데 지난번에 그 스킨스쿠 우리 국악당에서 하는 거 그거 내가 그 신청을 했더니 늦어버려가지고 지금 또 한 일주일 해야 된다고 하려고 했는데 못하고 조만간 이제 또 연락 좀
예. 예. 그래서 참 맛있어요.
네, 다
아, 예.
아버님
예, 예.
오늘 안 올라오고
아, 아빠는 안 다니지. 아빠는 농사를 많이 하시고 농사.
한참 모내기 아직은 조금
예. 예, 예.
아직은
모내기를 모내기 해야 돼.
네.
어머니, 어게인 가능하세요? 네. 제 따님이 가르쳐 주셔서 어게인 들어오세요.
항상 건강하게 이제 우리 공연은 진짜 이제 어머니 아버님 이제 제대로 이제 리허설 해야 이제 자기 세대를 유지하는데 아버님 너무 그냥 말려가지고
예, 예. 원래 그렇게 생겼어요. 원래.
그래도 그 서울 저기 뭐야 감사합니다. 오셨을 때 그때 여름에 많이 좋아지셨죠. 아이고 그때보다 많이 좋아지셨네.
여름에 일하면 하는데 뭐 딴 거 일 안 하고 사진 찍고.
어머니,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돼요?
예? 예.
거기 이번에 그 가인님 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예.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아, 우리 가인이 팬분들이 너무 사랑해 주셔서 저는 정말, 정말 감사하죠. 예.
예.
근데 또 엄마 공연한다고 엄마까지 또 챙겨주시니까 저로서는 뭐 너무나 감사하고 좋네요.
예.
예.
예,
항상 우리 가인이 팬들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우리 팬들이 건강하셔갖고 우리 가인이 노래도 또 힐링하시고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네.
예.
저희들은 24시간 진짜 노래 틀어놓고 지금 듣고
고맙습니다.
예.
있습니다. 24시간. 하루 종일 컴퓨터, 아니 뭐야.